전 내년에 결혼할 겁니다. <laughs> 너무 웃으시는 거 아니에요? <laughs>
아, 죄송해요. 도착 도착 저긴가 봐.
오, 다 와간다. 이거 찍어.
찍었어?
네. 도착, 도착.
용서면이 새롭군요. 예.
그러니까.
안녕. <laughs> 언니 여기 시골 냄새 나요.
여기 오늘 진짜 양호한 거야. 원래 닭똥 냄새 장난 아니고 오늘 공기 되게 좋은 거야.
진짜?
아, 좋네요.
쾌적합니다. 예.
밥 먹으러 갈까요?
좋아요, 좋아요.
자, 갑시다.
자작마을.
자작마을.
자작마을?
찌개집인가?
그 콩불.
우와!
이렇게 익숙할 리가 없는데 계속 있어.
감사합니다. 멋있어.
뭐 시켰어요? 아,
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네.
감사합니다.
요즘 어떻게 지내요?
아, 이렇게 시작하는 거예요? <laughs>
<laughs>
저요? 네, 일하고.
근데 진짜 저녁에 시간이 좀 많이 남을 것 같은데?
그쵸. 6시에 퇴근하고 거의 기숙사 들어가면은 계속 있으니까.
뭔가 저녁에 자기 개발하긴 좋겠다.
그쵸. 요즘에 책도 읽고 뭐 이것저것 개발하려고 하고 있어요.
그러면 6시에 마치면 집에 와서 책 읽거나
네.
또 책 읽거나.
책 읽고 이렇게 말하니까 또 딱히 하는 게 없는 거 같네? <laughs> 전 책 읽는 게 너무 대단해서 책 읽고, 예, 뭐 블로그 요즘 재미가 들려가지고 그래봤자 3개밖에 안 썼거든요.
네. 아.
뭐야? <laughs> 많이 쓴 거 같았는데.
<laughs> 아니야. 이제 막 재미 들려가지고, 예, 그 블로그 좀 글 끄적끄적 거리고
아.
음.
딱 3개 쓴 거는 수련회 1, 2, 3일차 썼어. <laughs>
언니 블로그 이름 뭐예요?
경이로운 세상. 경이로운 세상 서로 이웃 추가 부탁드립니다.
저 시간 활용하는 게 진짜 고민이 되겠다, 늘.
네, 좀 알차게 쓰고 싶은데 잘 안 돼요.
응,
이렇게 늘어지고 싶고.
응. 아, 그 사람이야 다 그러니까.
네.
그러면 그 병원에서 기숙하는 사람이 꽤 돼요?
일단 저희 사회복지팀이 7명인데 다 기숙사 살아요.
네.
거의 다 젊은 사람들이어가지고.
오, 그렇구나.
네.
그래서 외롭진 않겠다. 또래들이 좀 있으면.
네, 맞아요.
예, 진짜 또래들 없으면 진짜 외로울 것 같아요, 여기 있어요.
그럴 것 같아요. 못 있을 것 같아요, 여기.
응, 다행이다. 안 그래도 고민, 걱정했어요. 와, 떨어져 있으면.
그쵸.
응, 진짜 힘들겠다.
그래도 재밌게 지내려고 노력하고 있어요. 노력까지는 아니지만 그래도.
그래도 뭐 쉽진 않을 것 같긴 해. 맨날 그 다들 아픈 분들만 맨날 보면 더 힘들 것 같은데.
그쵸. 심리적으로 좀,
병원에서 근무하는 분들이 그게 되게 힘들다 그러더라고. 특히 호스티스 병원이면 더 할 것 같아.
그런, 이렇게 축 처진 것들이 아무래도 있긴 있어요.
응.
근데 어쨌든 다 알고 오신 분들도 거의 대부분이니까 그 안에서 좀 즐거움을 찾아드리는 게 또 저희 몫이고.
그래서 환자들이 되게 많아요? 몇 분 정도 돼요? 그래서 일하는 분이 한 일곱, 여덟 분 되면 꽤 많은,
저희 60병상 운영해요. 저희 병원이 우리나라에서 제일 큰 호스피스 병원이에요.
어, 크네요. 진짜? 오.
많이 없기도 해요?
그렇지, 호스티스 병원이라는 게 잘 많이 못 본 것 같긴 해.
많이 없기도 해.
응,
말기암 환자 수에 비해 많이 부족해.
응, 맞아.
그래서 좀 이렇게 제 목표가 병원 세우는 거거든요. 호스피스.
음,
그런 이유도 있어요. 어쨌든 부족하기도 하고, 그러면 그만큼 또 예수님을 모르고 이제 임종하시는 분들도 많을 것이고, 그런 사역이 너무 필요한 것 같더라고요. 예, 모든 사역이 필요하지만 저는 이거에 좀 큰 마음을 갖게 돼가지고
그럼요. 음, 음,
열심히 하려고 하고 있어요.
일하시는 분들은 다 그러면 아무래도 기독교 재단이니까 다 신앙 있는 분들이겠네요?
네, 거의 99%. <laughs> 네, 동료, 저희 팀원 중에도 무교 있는데 걔는 그래도 밥 먹기 전에 꼭 씻기도 하고 <laughs> 거의 넌 세례만 받으면 돼!
99%?
막 우리끼리 이러고 있거든요. 네, 거의 삶이 지금.
어, 그러니까.
예.
오.
여기 있으면 요즘 기도 제목은 뭐예요? 요즘?
요즘 여기랑 상관없이 요즘 기도 제목은 제가 어떻게 하면 하나님을 더 사랑할까?
어,
이게 진짜 방송용이 아니라 <laughs> 네, 진짜 요즘 고민이에요.
어, 어,
여수 때부터 계속 은혜는 이제 막 받으면 너무너무 좋은데 그걸 유지하지 못하는 제 자신이 조금 아쉽더라고요.
음,
그러면서 막 이제 양육도 하고 뭐 이런 이런 이렇게 차례를 거치면서 막 나는 왜 이렇게 하나님을 사랑하지 못하지? 하나님을 어떻게 사랑하지? 라는 고민 자체도 좀 부끄러워요.
음.
그래서 그런 고민하고 있고 그 저번에 말씀드렸듯이 그 열심 코스프레의 그 목적을 잃지 않는 게 저의 기도 제목이에요.
음, 음,
어쨌든 호스피스를 세우고 싶어서 이렇게 일을 시작을 했는데 그냥 호스피스 들어온 거에 대해서 이제 안주하고 더 나를 개발시키지 못하니까 그런 비전에 대한 좀 확신도 갖고 싶고 그런 기도 제목을 가지고 있어요.
음, 음. 그렇구나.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아, 제발요.
어, 충분히.
전 진짜 하고 싶어요.
그러니까 이런 노하우나 이런 것들, 행정이나 비전들을 누가 알겠어.
음,
여기서 근무하고 일한 사람만이 충분히 그걸 할 수 있는 건 것 같아, 특별히.
음, 음.
그냥 이걸 뭐 쉽게 할 수 있는 건 아닌 것 같아, 이 영역을.
그래서 그런, 예, 그쵸.
예, 예.
음,
충분히 여기를 경험해 본 사람만이 할 수 있는 영역일 것 같아.
음.
어, 어.
기도를 많이 해야 될 것 같아요.
좋은 후원자를 만나야겠네.
제 능력으로. 맞아요.
예.
제 능력으로는 절대 안 돼서.
그래. 아니, 이제 만약 이 샘물 여기가 어제도 선교회를 시작한 것처럼 좋은 후원자나 이제 동역자들이 함께 모여서 이제 그렇게 준비를 해야지, 뭐 선교회처럼.
음, 맞아요.
예, 아니면 이제 뭐 어느 교회에서 지원을 받아서 시작을 하든지 그런 게 필요한 것 같아요.
음, 맞아요, 맞아요.
예, 예. 근데 진짜 여기 오신 분들도 다 진짜 사명을 가지고 오겠다. 의사분들도 그렇고, 어, 비전이 있어서 그러니까 소명을 가지고 오신 분들도 같고, 간호사분들도 그럴 것 같고.
네, 맞아요. 음, 네. 진짜 다들 대단하세요.
어,
자연스럽게 예수님 전하고.
어. 멋있다.
네.
그래서 더 그럴 수도 있어. 하나님 사랑 어떻게 해야 되나 하는 게 내 이 바운더리가 다 믿는 분들이고 다 그런 분들이면, 그러니까 뭔가 영역 자체가 내가 하나님과 동떨어져 사는 삶이 아니게 느껴지거든.
음,
그러면 더 뭔가 채워지지 않는 게 더 있을 수도 있어요.
음,
그러니까 이 상황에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는 것도 좀 중요할 것 같아. 그러니까 나에게 맡겨진 것에 대해서 그러니까 감사가 먼저 필요한 것 같아, 진짜 모든 일에.
음,
물론 지금도 충분히 감사하고 있지만 그거에 대해서 더 하나님 주신 은혜를 더 감사하고 깊이 누릴 수 있는 마음가짐이 내가 있어야 될 것 같아.
감사.
예, 근데 그 또 시간이 지나고 내가 내 안에 그런 루틴들이 잘 마련돼야 돼요. 아직 2년 반이면 아직은 좀 더 시간이 필요할 거예요.
그렇군요.
진짜 진짜 그런 것 같아요.
아,
2년 반으로는 완벽하게 내가 이걸 뭐 적응하고 내가 또 다른 이 안에서 뭔가를 발견하기에는 좀 쉽지 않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나중에 시간이 지나면 이거에 감사하면서 더 많은 것들 이제 확장시켜 나가는 단계가 될 거예요.
음,
그러니까 지금 내가 여기서 뭘 할 수 있을까를 더 많이 고민해보는 시간인 거지. 지금.
오늘 블로그에 글 써야겠다. <laughs> 뭘 더 할 수 있을까?
이거 잘 기억해놔야 돼.
예. 맞아요. 그러니까 내가 주어진 것에서 뭘 더 할 수 있을까를 고민하는 거하고 새로운 거를 개발하는 건 그 다음인 것 같아.
음,
예.
음,
보는 시각들을 더 많이 이제 넓혀 가시는 거지, 그분들은. 아, 이거를 통해서 이것도 할 수 있고 저것도 할 수 있겠구나 가 되는 거죠.
음, 음,
너무 조급하게 생각하지 말아요. 아직은 뭐 왜 안 될까가 아니라 이제 진짜 이제 시작인 것 같아.
음, 음.
평생 할 건데, 진짜.
그니까요.
예. 평생 하려고 마음 먹고 들어온 거니까 평생에 2년 반, 2년 3개월이면 예.
예, 그러네요. 짧네요.
아직. 그러니까 하나님의 속도는 분명히 있어요. 근데 그 속도를 체감하는 시간들이 우리에게 각각 다르니까 내가 그 속도를 인지하는 게 시간이 걸리는 거예요.
음, 예, 음,
그래서 그거를 뭐 이제 천천히 주님께서 알아가도록 도와달라고 해야지.
음,
하나님 속도에 맞춰서 내가 더 뭐 깨고 더 깨고 더 깨고 할 수 있게 해달라고.
음,
내 속도가 아니라.
그쵸.
지금 많이 배우고 있는 거예요. 진짜 하나님이 많이 부어주시고 있는 걸 거예요. 야, 이것도 먹어라 저것도 먹어라 하면서 천천히.
음,
이제 지금 이제 내가 먹는 시간이지 나눠주는 시간이 아니라.
음,
시간 진짜 이런 시간에 더 배워요.
음.
상담이나 아니면 신학도 해. 좋아. 결국엔 해야 될걸? 신학도? 이 일을 하면? 어허. 난 그렇게 생각해. 아하하하.
<laughs>
나중에 윤성경 목사.
어허.
연애나 이런 것도.
아, 그럼요.
<laughs>
네. 숙명이죠, 숙명.
동역자가 필요하거든. 소개팅도 좀 하고 <laughs> 시켜줘.
아,
여기도. 많이 만나봐야 내가 어떤 사람이 정말 나한테 맞는 사람이고 좋은 사람인지 안다니까. 자만추?
네.
그거 난 진짜 별론 것 같아.
어.
아니 30대 넘어가면 자만추 아니야.
그렇더라고요. 제가 이 시골에서 어떻게 자만추가 돼요.
사역자도 만나보고 아닌 사람도 만나보고 해요.
그래야죠.
그래가지고가 아니라 내 해야 돼, 내가. <laughs> 빨리 소개해줘, 빨리.
제 코가 석자긴 한데 언니들이 먼저니까.
이럴 때 토요일 날 소개팅 잡는 건 내가 용서해줄게. 예배 빠지고.
아, 네.
오,
30대 이상은 내가 인정. 인정.
아, 찾아봐야겠다.
오.
소개팅 매주 해도 돼요, 그러면?
아, 근데 매주 가능해?
야, 바쁘겠다, 야.
나만 너무 사랑하는 연습도 필요한데, 그러니까 내가 사랑하는 사람 만나면 사랑하는 연습이 돼요.
음,
진짜 그것도 그런 거야.
그쵸.
사랑하는 사람을 사랑하는 연습들이 되게 다양하지만, 그러니까 정말 내가 사랑하는 사람을 만나서 내가 가진 것을 아낌없이 줄 수 있는 사람을 만난다는 건 정말 다른 경험이거든요.
음,
이 사랑의 뭐 영역이나 뭐 이런 게 아니라 그냥 그런 사랑의 개념들을 진짜 많이 많이 바꿔가요. 막 확대시키고 더. 그래서 진짜 나는 연애하고 사랑하고 결혼하는 게 신앙에는 진짜 필요한 것 같아.
얼마 전에 리나랑 이렇게 얘기하다가 서로 고민된 부분이 뭔가 이게 하나님과의 관계를 정확하게 세우지 않고 결혼을 하고 가정을 이루면은 뭔가 엉망이 될 것 같은 느낌이 들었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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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막 이제 우리들이 얘기한 게 우리가 확립이 될 때까지 기다리고 결혼해야 되냐? 그럼 우리는 평생 결혼을 못 할 것이다. 그래서 막 이렇게 둘이 토론을 했거든요.
그 하나님이 주신 마음이 아닌 것 같아.
그쵸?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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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저도 결혼은 빨리 하고 싶긴 해요.
하나님과의 관계, 그거는 정말 별개의 영역인 것 같아. 내가 하나님과의 관계는 내가 죽을 때까지 평생 그건 새롭게 매일매일 새로워야 되는 거고, 신앙도 어쨌든 이게 내가 맨날 깊을 수 없어요. 우린 연약한 인간이라서 어느 때는 정말 은혜 받아서 깊다가 어느 때는 정말 연약해질 때가 있어. 그 생각,
괜한 걱정이었군요.
그건 조금 바꿔보는 것 같아. 바꿔보는 게 좋을 것 같아.
고민 해결.
예. 그냥 하나님 그렇게 기도하는 게 훨씬 낫지. 하나님 나랑 같이 믿음 좋은 사람 만나게 해주세요라고 기도하는 게 훨씬 더 좋은 거지. 현명한 거지. 네, 빨리 연애해. 소개팅.
<laughs>
결론은 소개팅이라고 얘기했는데.
남는 건 소개팅.
네, 진짜
결론은 소개팅. 요즘 이제 결혼을 많이 하다 보니까 네.
맞아. 요즘 그럴 것 같아.
이 청년들 지금 붐이 일어났잖아요, 갑자기. 그래서 <laughs> 아니요,
목사님 기도 그만하세요.
나는 근데 너무, 그러니까 너무 좋아.
끝까지 하세요. 저 갈 때까지.
하나님 가면 또 채워주신다 확실히.
그렇죠. 아니, 저는 다음 세대를 걱정하는 걱정이 아니라 제 걱정.
<laughs>
다음 세대는 어차피 주님께서 알아서 하실 거라는 확신이 있기 때문에
음, 음,
저도 제 걱정.
네, 상관이 없고.
음,
근데 그 이제 현타가 한번 온 거죠. 갑자기 왜 잠잠했다가 믿었던 김병철 오빠까지 <laughs>
음.
내년에 다
그런다고 하니까 막 갑자기 이제 막 너무 불안한 거예요. 너무 초조하고.
맞아.
그래서 빨리 누구라도 만나야겠다 이 생각이 들었는데 뭐 그랬어요.
음, 음, 음.
뭐 안 만나긴 했는데 결국 그러니까 그런 조급함에 막 누굴 만나고 싶진 않거든요 또.
근데 예, 만나는 봐야지.
그렇지만 또 다 만나봐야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만나는 보고 나서 결정을 하라니까.
고민 해결.
난 그렇게 추천해요. 내년은 가자. 응, 응, 응,
내년, 내년, 내년.
할 수 있다.
저희 엄마는 얼마나 믿음이 좋으시냐면요.
응, 응.
제가 다현 언니보다 빨리 결혼할 수도 있대요. <laughs> 제가 한번 교회 갔다 와가지고 너무 우울한 거예요. 갑자기 다 막 결혼한다 그래서 엄마 너 이렇게 누구누구 다 막 결혼한다는데 이제 나 어떻게 해? 그러니까 다현이가 언제 결혼한다 그랬지? 그러니까 내년 2월. 그러니까 걱정 마. 넌 다현이보다 <laughs> 빨리 할 수 있어. 그래서 와, 이게 어머니들 믿음이구나.
진짜 그래요.
난 믿음이 너무 연약한 사람이구나.
나 얘기했는데 나랑 도민성 목사는 우리 이제 연애 시작하고 나서 정확하게 6개월 만에 결혼식장에 들어갔어요.
비빌만한데? <laughs> 다현 언니 긴장하세요.
더 빨리도 갈 수 있어.
네. 내가 내년 최초일 수도 있어.
네. 1월에 갈 수도 있는 거.
그럼 나 하와이 다음이야.
근데 너무 염려하지 말아요. 분명 하나님 만나게 하실 거야. 나 확실해, 확실해. 그렇지만 또 막 그거에 흔들리지 말되 그래도 속도는 맞춰가야지. 내가 도미선 목사님과 이야기하면서 좋았던 게 같이 선교에 대한 비전이 있었었거든. 막 그거 가지고 막 하루 종일 이야기해도 지치지 않을 정도로 막 너무 좋았으니까. 화이팅. 그러니까 꿈을 지지해주고 함께 해줄 수 있는 사람을 만나면 좋아요.
저 그게 가장 커요.
신학생도 좋을 것 같다는 생각도 들어요. 지지할 수 있을 것 같아. 아, 또 이러다가 또 이런 얘기가 나왔네. 아.
의도하신 거 아니었나요?
아니야. 의도하진 않았어. 오늘 무슨 얘기한 거야? 나 다 까먹었어. 아, 처음에는 자기 개발을 해라 그랬지 내가. 진짜 많이 배워가요.
네.
누군가의 도움이 필요하고 함께하는 사람이 있으면 더 좋고.
그래서 제가 지금 미라클 모닝을 잘 할 수 있는 거예요. 같이 하는 사람이 있으니까.
진짜 함께할 수 있는 사람이 필요해요.
영어 공부만 또 같이 하면 누구랑 같이 하면 되겠다.
그래서 그룹을 만들어서 한번 해봐요. 고민하지 말고 힘내요. 그리고 지금 너무 감사한 곳에서 일하고 있으니까.
네. 아, 맞아요, 진짜로.
있는 곳에서 더 하나님과 막 교제할 수 있도록 애쓰고 하면 하나님 더 많은 거 채워주실 거예요. 그렇게 믿어요. 그래서 마음에 한숨 진짜 안심이 되는데 너무 좋은 곳인 것 같아.
아주 심심한 거 빼고 네. 괜찮습니다.
네, 화이팅.
화이팅!
네.
화이팅!
거의 제주도 그 오름 올라가던 그 길인데.
잘하마. 그 정도는 아니야.
아, 진짜 비슷한 것 같은데.
아, 너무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어요.
너무 감사합니다.
네.
언니.
금요일날 만나요.
네.
뭐야? 안녕. 안녕.